탐험본부에서 타우리산 2세한테 말 걸어.
풀어야 할 또 다른 수수께끼가 있나요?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주세요.
이거구나. 티탄 제어장치. 여긴가? 아, 여기구나. 여기. 번개 이펙트 있는 거. 8레벨 필요 없이 4레벨로 하자. 제어장치 접근. 파편 확보, 피조물 처치.
바닥 조심하세요.
몹을 잡으면 파편을 주는구나. 상자에서 주나? 아, 상자에서 주네. 돌아와서 완료시키고. 원반 만들기. 100개 모아지네. 원반 만들었고. 지점 선택. 특성 하나 찍었고. 그러면 완료. 오케이. 수정탑 4개 파괴하고 완료해라. 이거 파괴하라고? 수정탑 이거. 퀘스트 완료. 도르노갈이네. 퀘스트 완료해주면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허리를 준다. 허리랑 보관함. 691 허리. 691 허리가 공짜.
아, 가시려고요?
못 참지. 허리띠를 사용하면
아직은 사용할 수.
사용 효과를 고를 수가 있다. 선의 방직소를 깨면 이게 해금되고, 크리그발 클리어하면 이게 해금되고, 한 번씩 다 클리어를 해야겠네. 이렇게 바꿀 수 있고 효과를. 상자에서 준다 이거지?
못할 건 없다고요.
한 번씩은 모든 캐릭. 이거 아니야. 주네. 바로 주네. 충전된 손길 좋네. 상자에서. 배우면 허리에서 효과가 생긴다.
정신이 산만해져서요. 기록은 꼭 해야 해요.
아, 부캐는 수정탑 파괴만 하면 되네. 다 스킵 됐네. 과충전 구렁 한번 가야겠네. 한 번은 들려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를. 부캐는 과충전 한 번 가면 되네. 이러면 바로 허리를 준다.
모든 것을 보고 싶어요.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신화 허리 버려야겠네. 안타깝구만.
물건이 아주 아주 많아요.